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분양 공고가 또 떠서 이렇게 급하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찾아온 곳은 2호선 못골역입니다. 못골역에서 도보로 5분에서 10분 내외에 위치한 곳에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이 분양합니다. 사실 모아가가지고 도둑 촬영이라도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의 능력 부족과 느린 손 때문에 예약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현장으로 왔습니다. 일단 모아의 위치는 송상현 광장에서 시민공원 쪽으로 건너편 애견샵들 많은 곳 옆에 모델하우스를 지어놨더라고요. 예약하셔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현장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 대연 오양맨션 재건축이고요. 대연 2구역 재건축이라고 부르는 게 저희에겐 아직 익숙하지만 언젠가는 자연스레 힐스 대연이라 불릴 겁니다. 그럼 사업개요를 사보자 한번 볼게요. 사업지 주소는 부산광역시 남구 진남로 95-11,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이고요. 총 449세대, 지하 2층부터 최고층 28층까지 5개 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관심을 가지는 일반 분양은 144세대입니다. 84B타입 2세대, 59타입 55세대, 74A타입 17세대, 74B타입 70세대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주변 한번 살펴볼까요? 단지에 있으면 확실하게 눈에 들어오는 게 연포초등학교입니다. 연포초는 원래 중앙고등학교 옆에 붙어 있었는데 이전을 하면서 역사를 가진 신축초등학교입니다. 거기에 병설유치원도 있고요. 그런 연포초등학교가 단지랑 찰싹 붙어 있다. 초품화란 이야기겠죠. 그리고 단지 북쪽으로는 대연여상, 세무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는 세연중학교 또한 근처에 있습니다. 학교들이 이렇게 있다. 당연히 못골역 인근에서 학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학교, 면학 분위기는 크게 걱정이 안 되리라 보이고요. 단지 바로 앞에 남구청, 남부교육지원청, 보건소 이렇게 청청소가 있는데 관공서가 인근에 많다는 건 좋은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무튼 이 남구청 사이길을 가로질러서 가면 못골역 4번 출구까지 신호빨 잘 받으면 7분, 신호빨 못 받으면 10분 정도 걸립니다. 지하철역까지는 완만한 경사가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평지입니다. 그 다음으로 힐스테이트는 브랜드 파워가 짱짱해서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전체 세대가 449세대에 재건축이다 보니 중소형으로 84, 74, 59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좀 아쉽고요. 남향 배치는 돼 있긴 한데 앞에 동원로얄듀크가 최고층 25층까지 있기에 햇빛이 잘 들어오긴 할 건데 조망 자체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 외에 주변에 병원도 많고 경성대 상권 또한 충분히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바로 앞에 못골시장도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차여차 장점이나 단점이 공존은 하지만 옆에 롯데캐슬 레젠즈라는 리징단지가 있으니까 가격은 충분히 쫓아가긴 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역전은 글쎄요. 무튼 분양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이 분양 금액으로 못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도 얘기를 할 건데 84타입 2개와 그 외에 74와 59라는 점을 감안할 때 통장 점수가 좀 된다 싶은 분들은 다른 걸 추천드리고 어중간하다 하시는 분들, 딴 데 넣어도 난 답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넣고 보시는 겁니다. 뭐가 됐든 좋기는 할 겁니다. 큰 의미는 없지만 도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중도금은 전부 다 유의자입니다. 전용 59 타입입니다. 24평이고요. 163세대 중에 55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아무래도 여태까지 봐온 힐스테이트는 구조를 잘 빼는지라 59 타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될 듯 하고요. 104동과 105동에 있습니다. 분양가 최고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 5억 287만원이고요. 확장비는 1659만원, 에어컨 시공비는 2대 하면 440만원, 4대 하면 670만원. 나머지 옵션들은 판단하시면 될 듯 합니다. 가격 비교할 수 있는 단지를 보면 롯데캐슬 레전드가 59 타입이 6억 7천만원이 최고가, 매물호가는 8억 1천만원, 저가는 6억 8천입니다. 양운의 안에는 매물이 없고 동원로야듀크는 평형대가 없습니다. 전용 74A 타입입니다. 30평 판상형이고요. 94세대 중에 17세대를 일반 분양하고요. 103동과 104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유상 옵션은 마찬가지로 챙겨보시면 되고, 무상 옵션 중에 드레스룸을 통합형이 있고 분리형을 선택 시에는 파우더룸을 좌식 및 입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판단 알아서 하시면 될 듯해요. 분양 최고금액 기준으로 5억 7,088만원입니다. 확장비는 1,893만원, 에어컨은 2대 469만원, 4대 703만원입니다. 다음은 전용 74B타입 30평 타워형이고요. 83세대 중에 70세대를 분양합니다. 103동과 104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평면도에서 눈에 띄는 게 이면창입니다. 그리고 무상옵션은 A와 동일하게 드레스룸 선택사항이랑 침실 2, 3번은 통합형이 있는데 침실 2, 3번 통합형은 완전 비추천합니다. 나중에 다시 설치해야 되는 총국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나머지 유상옵션은 알아서 보시고 판단하면 됩니다. 분양가 최고가는 6억 350만원이고 확장비는 1988만원, 에어컨은 2대에 469만원, 4대에 703만원입니다. 초근접에 있는 단지에는 30평이 없어서 대연SK뷰힐스를 봤는데 29평이 8억 8천의 최고가가 거래가 되었고 매매호가와 저가는 동일하게 10억 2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4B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101동에 위치하고 있고 502호와 1002호를 분양합니다. 경쟁률은 아마도 독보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거실 이면창과 옵션에 대한 설명은 74B랑 동일해요. 분양가는 5층이 6억 5,843만원, 10층이 6억 7,187만원입니다. 확장비는 2,105만원이고 에어컨은 2대에 557만원, 4대에 805만원이에요. 비교단지로는 대연SK뷰힐스가 실거래 최고가 10억 9천만원, 매물호가는 13억 5천, 저가는 10억 3,500만원입니다.
롯데캐슬 레전드가 실거래 최고가 9억 7천만원, 매물호가 12억, 최저가 8억 5천입니다. 그 다음에 17년 된 대연 동원 로얄듀크 2차가 최고 거래가가 7억 500만원이고 매물호가는 8억 5천만원, 저가는 7억 7천입니다. 보시면 충분히 매수 시점에서의 안전마진은 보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부산 시내에서 신축을 이 금액으로 살 수 없다는 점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분양 공고는 11월 12일에 떴으니 분양 공고 이전에 예치금 300만원이 들어있으면 청약이 가능하고요. 11월 22일 특공, 23일 1순위 해당 지역, 24일 기타입니다. 25일이 2순위이긴 한데 아시다시피 2순위는 크게 신경 쓸 거 없고 공고문을 보니 84는 특공이었고 가점으로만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분명히 장단점이 있는 단지예요. 가지고 싶은 단지지만 아쉬움이 분명히 있는 단지이긴 합니다. 그래도 집 없는 사람들에게 내 집 마련하기에는 가장 싼 금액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안 넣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점수가 좀 높으신 분들은 더 좋은 이벤트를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청약을 넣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의 청약 당첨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